네, 안녕하세요. 2월 11일, 주말 토요일입니다. 일단 이번 주는 조금 굉장히 좀 아쉽게 지나갔고, 일단 또 다음 주 봐야죠. 일단 다음 주에 시장에서도 일단 중요한 또 지표들이 있죠. 14일 날 CPI, 그리고 16일 날 또 PPI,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쪽으로는 일단 작년 기준에는 2022년 2월 16일 날 일단 4분기 실적 발표 및 연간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시장도 그렇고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에게도 그렇고 일단은 또 중요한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주간 스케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월 13일 미국의 1월달 소비자 인플레이션 기대치 나온다라고 하네요. 일단 어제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상에서 조금 시장 전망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증시가 조금 하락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 인플레이션 이게 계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기대 인플레이션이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일단은 14일날 나올 CPI 부분 여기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우리 국내 기업들 실적 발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아 ST, 안랩 등등의 실적 발표. 그리고 2월 14일 날 이제 다음 주에서 가장 중요한 14일 오후 10시 30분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은 또 한번 잘 나와야죠. 그래서 시장 전망치보다 조금 하회가 되어서 나와야 될 텐데, 여하튼 이게 또 어제 나온 기대 인플레이션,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우려를 조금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실적 발표 계속 이어집니다. 2월 15일 날 수요일 1월달 소매 판매 진행이 되는 상황이고, 1월달 고용 동향 이 발표가 예정이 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2월 16일 목요일 PPI죠. 생산자 물가지표 마찬가지 오후 10시 30분에 일단 CPI가 나름 잘 나오면 PPI도 좀 잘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CPI가 먼저 나오니까 그죠. CPI 부분이 중요하고, 마찬가지 실적 발표 한화솔루션 계속 이어지고, 2월 17일 금요일 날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네요. 그리고 유럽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 심사 결과 발표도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실적 발표 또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가장 중요한 것, 매크로적인 측면으로 본다 그러면 미국의 CPI 부분, CPI, PPI, 그리고 마이크로적, 우리 셀트리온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 또 언제 나올지는 모르죠. 15일 날 나올지 아니면 17일 날 나올지 여하튼 조금 더 예정일이 없으니까 그죠? 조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우리 4분기 실적 일단은 이제 다음 주에 일단은 발표가 되는 사항이죠. 몇 번 보여드렸던 부분 이제 마지막으로 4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데, 미리 말씀드리자라고 하면 좀 보수적으로 일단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3년에 발간 레포트 기준입니다. 셀트리온 4분기 실적 매출 컨센서스 6,257억에 영업이익 2,200억에서 영업이익률 35.7%, 이게 컨센서스입니다. 지금 이제 올해 나온 증권사들, 7개 증권사들이 나왔고요. 그 중에서 키움이 6,200억, 2,200억, 하나, 다올투자가 일단은 컨센서스 어느 정도 부합되는 수준으로 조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한투가 5,700억에 1,700억, 유안타 5,700억에 1,800억, KB 5,900억에 1,800억, NH 5,600억에 1,800억에서 일단은 조금 더 하회 쪽으로 보는 증권사가 4곳에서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치가 5,987억에 1,986억에서 영업이익 33.2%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이 평균 수치는 일단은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3.7%, 그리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0%대에 빠지는 상황입니다. 2022년, 2021년 4분기 때 매출액이 6,200억, 영업이익이 2,200억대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여기에는 일단 렉키로나가 일단 들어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기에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예상한 그때 몇 번 보여드렸던 대로 우리 4분기 때 계약 공시 금액이 3,162억이 나왔습니다. 이 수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4분기 매출액 5,650억 정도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5,650억이면 그죠? 컨센서스 대비해서 많이 빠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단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일단은 셀트리온 성과급을 많이 지급했다라고 하죠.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없지만 영업이익에 또 영향을 줄 겁니다. 그러면 성과급, 요 레포트들이 성과급 기사가 나오기 전에 전망한 부분이라서 1월 31일 날 이런 기사가 나왔죠. 5천만 원 받은 사람도 있대. 연봉 45% 파격 성과급에 난리난 셀트리온에서 이렇게 1월 31일 날 기사가 나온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요 증권사들의 전망치, 영업이익 전망치 쪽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그죠? 성과급, 파격적인 성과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반영이 안 되었다라고 대충 짐작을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 일단은 조금 그죠? 1,700억, 1,800억 정도까지 충분히 일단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작년 3월 8일 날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4분기 매출 컨센서스 5,700억에 영업이익 844억, 영업이익률 14.8%대. 컨센서스 상으로 일단 매출은 마이너스 5.6%, 영업이익은 20% 증가하는 상황. 매출이 빠지는 이유, 일단 마찬가지 작년에 렉키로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6천억에 698억대가 나왔던 상황이었고, 현재 2023년 발간된 레포트 5개가 나왔죠. 그래서 키움, 삼성에서 대략 한 매출액은 키움이랑 삼성 조금 어느 정도 좀 부합되는 수준이지만, 한화가 지금 5,290억, 신한이 5,300억, NH가 5,500억에서 조금 컨센서스 하회되는 부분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매출액은 5,500억, 영업이익은 754억, 영업이익률 13.7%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평균치 전년 대비 마이너스 9%대 매출은 빠지고 영업이익은 8.1%대 증가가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마찬가지 셀트리온도 그렇고 헬스케어도 그렇고 일단 컨센서스 조금 부합보다는 조금 하회되는 쪽으로 같이 보셔야 될 듯 하고요. 셀트리온도 성과가 그렇게 좋게 졌다라고 하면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도 성과가 나름 비슷하게 줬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다라고 하면 둘 다 일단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 일단 전망보다는 조금 낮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2022년 4분기 실적도 중요하지만, 그죠? 2022년 4분기 실적보다는 이제 2022년의 전체 매출, 그리고 특히 매출보다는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작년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2월 16일 날 4분기 실적 공시가 나왔습니다. 연간 실적 같이 나왔던 사항이었고, 셀트리온 제약 쪽에 대한 부분은 2월 23일 날 나왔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3월 8일, 3월 8일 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작년 기준상으로 셀트리온 2월 16일, 그리고 제약 2월 23일, 헬스케어 3월 8일 날 나왔고요. 연간 실적 일단 4분기 부분도 중요하지만 연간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몇 번 보여드렸던 사항이었죠. 셀트리온 2022년 평균 매출 2조 3,700억에 영업이익 7,400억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올해 나온 증권사, 증권사들이 7개 증권사 평균치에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일단은 4분기 실적보다는 그죠? 2조 3,700억대가 나온다라고 하면 사상 최대 매출이죠. 요것 대비해서 좀 영업이익도 좋으면 좋을 텐데 일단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은 7,465억, 2021년에 7,500억대가 나왔죠. 영업이익은 조금 빠지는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매출보다는 영업이익인데 그죠? 일단 영업이익이 이렇게 상당히 안 좋은 부분, 다들 아시겠지만 1분기 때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이 어닝 쇼크가 나왔죠. 그 어닝 쇼크 난 이후 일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렉키로나주 평가 손실, 그리고 약간 흡입형 임상 3상에 대한 비용, 그 이슈 부분상으로 뭔가 회사에 다른 중대한 이슈가 발생해서 영업 쇼크가 나왔던 부분이 아니고 단기적인 렉키로나 평가 손실, 그리고 흡입형 임상 비용 때문에 영업이익 쇼크가 나왔던 상황이었고요. 1분기 영업이익 쇼크 건으로 일단 전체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도 조금 전년 대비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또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일단은 조금 4분기 실적, 연간 실적에 대한 부분도 여전히 불확실성으로 자리 잡혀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대부분 LG전자든 삼성전자든 SK하이닉스든 등등등 실적이 나름 안 좋게 나왔는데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먼저 빠졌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전망 자체가 좋다는 부분. 최근에 한미약품도 그런 부분을 알고 있고, 여하튼 전체 그런 트렌드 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혹시나 셀트리온, 작년 매출 2조 3,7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조금 빠지더라도, 그러니까 트렌드 상으로 본다 그러면 그죠? 말 그대로 불확실성 해소 4분기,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전망 부분은 좋은 상황이라서 잠깐 실적이 조금 안 좋게 나왔다 그러면 주가가 약간 빠졌다가 금방 회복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냥 제 주관적인 판단 부분입니다. 말 그대로 그죠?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말 그대로 아무도 모르죠. 신도 알 수 없는 상황. 아무튼 2023년에 대한 부분 일단은 영업이익이 조금 중요한 지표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2023년 전망 2조 6,400억에 7개 증권사 영업이익 8,900억대 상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매출은 전년 대비 11%대, 영업이익은 19.8%대 늘어나는 부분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2조 6천억에 8,900억. 이렇게 일단은 램시마 SC랑 유플라이마가 올해 또 많이 또 견인을 할 거죠. 유플라이마는 일단 미국보다는 그죠? 일단은 유럽 쪽에 올해 매출이 작년 매출 대비해서 한 5, 6배 정도 늘어나는 부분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램시마 작년 매출 2천억 초반대에서 4천억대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램시마 SC와 유플라이마가 유럽 매출, 그게 큰 기여를 할 거고, 올해 가장 중요한 부분 유플라이마 부분이랑 직판 부분, 유플라이마는 PBM 등재가 되는 부분, 그게 가장 중요한 사항이겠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뭐 어느 정도 유플라이마에 대한 미국 매출 어느 정도 추이를 보고 좀 성공 가능한지, 네, 조금 아닌 부분인지 직판 조금 판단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4개 증권사가 나왔던 사항이었습니다. 네, 셀트리온 평균 목표가 23만 7천원, 7개 증권사. 셀트리온 헬스케어 4개 증권사 평균 목표가 99,750원. 작년 매출, 네, 1조 9,700억에 영업이익 2,600억에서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그죠, 매출액도 최대, 영업이익은 사상 최대는 아니죠. 매출액만 사상 최대 1조 9,700억대, 영업이익도 2,600억에서 두 자릿수 성장, 두 자릿수 성장 정도 되죠. 네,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두 자릿수 성장이 되는 부분으로, 네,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올해 2023년 셀트리온 헬스케어 2조 3,200억에 영업이익 3,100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전년 대비해서 17.4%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19.8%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두 자릿수 성장, 셀트리온도 두 자릿수 성장 부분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연초에 나온 내 전망치 부분이라서 그죠. 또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조금 변동되는 사항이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기준상으로는 여전히 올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하튼 올해 일단 제2의 바이오시밀러 물결, 네, 유플라이마, 뭐 특허가 블록버스터 특허가 만료되는 부분, 스텔라라, 뭐 아일리아, 휴미라 등등 해서 또 이슈도 있고, 그리고 제약 바이오 섹터 쪽에 대한 부분 지금 현재 2년 연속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3년 연속 떨어진 적은 없다라고 하고 있죠. 네. 그렇다라고 하면 올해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뭐 올해가 바이오 투자할 때 뭐 최저, 어떻게 보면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바이오 투자 최적의 시기가 2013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전망 하반기부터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하튼 이제 다음 주에 나올 CPI 부분 자체가 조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또 한 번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죠. 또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 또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네. 그런데 이게 또 안 좋다라고 하면 또 금리 인상에 대한 긴축 우려가 또 계속 조금 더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여전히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는 그죠, 수급 자체가 조금 더 미뤄지겠죠. 그래서 대부분 지금 현재 상으로는 본격적인 수급은 하반기부터 들어올 것이다 라고 네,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시장 상황에 따라서 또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피해주가 또 제약바이오주 부분이었죠. 그래서 여하튼 빨리 조금 수급이 들어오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여하튼 올해는 여하튼 중대 이벤트 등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유플라이마, 직판 부분, 뭐 합병 쪽에 대한 부분도 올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여하튼 네, 잘 견뎌내시면서 아무튼 본인 전략에 따라서 어떤 수익들 또 많이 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주말들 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